해서 위로 다 올려서 커트를 했는데 이 옆선의 느낌을 보시면, 자, 앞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직각으로 떨어져요. 맞아요, 맞아요. 자, 이런 현상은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요, 이 페이스 라인의 문제점 영향을 항상 많이 작용을 합니다. 똑같이 아까도 내가 똑같이 다 위로 올렸을 때 커트를 했을 경우는 아마 그림 그려놓은 거 내가 아마 있을 거예요. 요 페이스 라인대로 내가 가이드라인대로 머리를 잘라서 떨어졌을 때는 이 가이드라인에 있는 이 페이스 라인대로 떨어질 겁니다 라고 제가 얘기해 놓은 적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런 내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이 페이스 라인대로 제가 항상 8가지 방향 중에서 위로 똑바로 커트를 했을 때는 이 페이스 라인대로 가이드라인대로 떨어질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가이드라인 옆에는 제가 우리가 임의적으로 해서 길이를 안 자르기 위해서 내가 임의적으로 라인을 다시 잡았죠. 그 대신에 앞에 머리는 제가 임의적으로 가이드라인을 잡지 않고 그냥 위로 똑바로 다 잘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 있는 이 페이스 라인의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밑에 머리가 어때요? 일자로 뚝 떨어졌어요. 그쵸? 그리고 각이 때 생겼죠. 각이 생겼어요. 자, 그럼 이 머리는 내가 수정을 받아서 이 커트에도 이제 또 얘는 이제 완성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완성을 시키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또 디자인을 봐야 되겠죠. 어느 디자인을 봐야 돼요? 어느 디자인이죠? 자, 위아래 층을 지금 일단 다 만들어 놔서 내가 층을 내서 내가 디자인을 다 봤어요. 위로 고정 디자인을 해서 하다 보니까 위아래 사각의 층이 굉장히 심각한 사각의 커트에 진행이 됐어요. 그쵸? 그런 다음에 하다 보니까 앞에 머리가 현저하게 길어지면서 층이 엄청나게 층이 났어요. 얘도 보면 층이 발생이 됐는데 엄청나게 가벼워요. 그쵸? 엄청나게 가벼워요. 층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 지금 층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 뒤에 머리 빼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층이 이만큼 또 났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 층이 엄청난 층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럼 얘는 이제 예쁘게 우리가 만들어야 될 거죠. 그쵸? 예쁘게 만들려면은 내가 어느 정도까지 층을 낼 건지 내가 이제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어때요? 우리 이제 앞머리 층을 낼 때 이제 어디까지 층을 낼지 삼각형 잡아서 삼각형 기준 잡는데 내가 어디까지 층 낼지는 뭐 몰라요. 최대한 짧게 잡아서 최대한 짧게 잡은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층 길이 나는 여기까지 자를 거야. 그럼 층을 여기서 잡아서 V라인 V라인으로 이렇게 형태를 잡아요. V라인 잡아서 얘가 이제 가이드선 돼요. 얘가 이제 기준선 되는 거예요. 자, 기준선 돼서 정중선 딱 나눠놔서 요 기준선에 맞게끔 뭐예요? 기준선에 맞게끔 다시 slicing을 가든지 slicing 옆에도 같이 slicing, 옆에도 같이 slicing, 옆에도 같이 slicing. 자, 밑에 머리는 지금 전혀 변화가 없어요. 그쵸? 네. 밑에 머리는 전혀 변화가 없지만 층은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좀 아까 여기 선생님이 물어봤어요. 원장님, 이 상태에서 파마 어떻게 말아요? 아, 대충 말아요. 왜냐면 그냥 대충 말아도 커트가 되게 예뻐요. 파마가 되게 예뻐요. 왜냐면 제가 추구하는 거는 뭐예요? 항상 커트선을 층을 연결해서 선만 만들어놔라. 그럼 어느 방향을 가든지 물결의 느낌은 굉장히 잘 나올 것이다. 제가 얘기했어, 안 했어요? 했죠. 그거의 느낌에 맞게끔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가이드라인 다시 한번 정리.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위에 생기는 적당한 매끄러움의 무게감. 적당한 매끄러움의 무게감. 자, 이런 느낌이 이제 발생이 돼요. 이런 느낌의 커트선이 발생이 돼요. 엄청나게 가벼우면서 엄청난 무게감이 생겨요. 극과 극을 달리는 거죠. 그쵸? 근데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또 이제 문제점이 또 발생이 돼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